돌리자 돌리자 돌리자. 채칼의 혁신. 빙글빙글 돌리는 빙글빙글 만능 채칼. 무전원 자동 슬라이스, 드럼통 회전 방식, 위에서 넣는 족족, 빙글빙글 손잡이만 돌리면 끝. 굵기별 세 가지 칼날 교체 오케이. 흔들림 없는 바닥 강력 흡착판 장착. 레버로 착 고정하면 이렇게 전자레인지도 탁자도 들어올릴 정도의 안전성. 통돌이는 내 손에 칼날 닿을 일 없어 안심. 자투리 재료까지 남김없이 잘라주는 알뜰함. 간단한 완전 분리형 구조. 속속들이 세척도 간편. 굵기별 세 가지 칼날 교체 오케이.
이제 저 문천식과 함께 요리엔 빙글빙글 만능 채칼 하세요.
독일 몬타 문천식의 빙글빙글 만능 채칼 본체, 슬라이스 칼, 가는 채칼, 얇은 채칼 삼 종, 세척솔, 퀵 가이드 설명서까지. 잠깐! 공짜 보너스 하나! 삼 초 다지기의 최강자 마늘 다지기. 공짜 보너스 둘! 무엇이든 순식간에 간편하게 껍질 까고 제치는 스테인리스 만능 채칼까지. 이 모두가 기존가 칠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삼만 구천팔백 원. 원 플러스 원 두 세트 구매 시 만 원 더 추가 할인. 두 세트 구매하셔서 우리 집에도 하나, 어머님 댁에도 따님 댁에도 꼭 하나씩 다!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